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이제 출근하러 가야죠. 타시겠어요?
이게 뭐예요?
아, 이거는 이제 그냥 저희 가게 저만의 홍보 방법입니다.
예. 장사하시는 분이세요?
네, 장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24살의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타시겠어요?
장사하신 지는 오래되신 거예요?
총 장사 경력은 한 2년, 3년 정도 됩니다.
더 일찍 시작하셨네요, 장사를.
아, 그쵸. 22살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와, 왜 이렇게 일찍 장사를 시작하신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돈 벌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빨리 빠른 직업을 찾을 수 있는 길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인생 참 뭐 많이 해봤어요.
네.
제가 생각해도 저 음식점에서 아르바이트하고 상하차도 하고 택배 물류업에서도 일해보고 그냥 이것저것 그냥 다 해봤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그냥 돈밖에 안 보였으니까. 저는 어렸을 때는 돈 많아 보이는 사람이 부러웠어요. 사실 갖고 싶은 거 마음대로 가질 수 있다라는 거 자체가 얼마나 편할까라는 생각만 했었지, 그런 게 너무 부럽고 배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돈 많이 벌 수 있는 게 장사다라고 생각하셨던 거예요?
그쵸? 아무래도 깔끔하기도 하고 저랑 너무 제일 잘 맞았다는 게 제일 크죠.
요새 좀 경기 어렵다고 하는데 장사 좀 잘 되세요, 요새?
네. 요새 좀 많이 신경 쓰고 있고 조금 더 이제 신경 쓰다 보니까 조금 올라왔어요, 많이. 네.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하루 한 150 이상?
150이요.
네. 요새는 그냥 뭐 쉬는 날 없이 매일매일 나와서 일하고, 쉬는 날은 그냥 가게에서 밥 먹는 시간? 그게 쉬는 날?
쉬는 날이 없으세요?
네, 저는 주 7일 매일매일 나와서 일하고 있어요.
왜요?
저도 좀 불안하고 제가 있고 없고 음식 맛이 조금이라도 다를까 봐 걱정되는 것도 있고, 뭐 손님들한테 친절, 손님들한테 얼굴 한번 비춰주는 거, 뭐 그런 게 조금 중요하다 생각해서 매일매일 나가서 그냥 하고 있어요.
몇 시 오픈에 몇 시 마감인 거예요?
손님들이 들어오는 시간은 11시에 오픈을 해서 그리고 9시에 끝납니다.
네.
마감합니다. 청소, 대청소하는 날에는 뭐 11시 이렇게 마감하고.
최소 12시간, 주 7일.
네, 12시간 주 7일.
와, 24살이시면은 이제 놀고도 싶으시고 친구분도 만나고 싶으시고 하실 텐데.
네. 아, 또 다들 이제 또 젊을 때 고생하라고 하잖아요. 젊을 때 고생해야 나중에 뭐 편하게 산다 이런 말 하잖아요.
여기가 저희 가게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완씨. 저희 직원들 출근돼 있습니다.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제 계란 삶아야 돼서 계란에 빵꾸 뚫고 있어요.
예. 구멍을 왜 뚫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이제 계란 노른자 있잖아요.
예.
그게 이제 좀 가운데로 가게 하기 위해서 뚫는 거예요.
아, 이렇게 뚫으면 가운데로 가요?
그건 아니고 저어줘야죠, 이렇게. 그러니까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 쉬면 제가 이거에 화상 입은 거예요.
화상을 입었었어요?
네.
아침에 밥도 직접 지으시고요.
밥은 다 지어야죠. 밥집을 진짜 오랫동안 운영했으니까 전문이죠. 이거 전 집이 밥 전문집이었으니까. 다른 밥집도 했었죠.
어,
네, 거기서도 사장으로.
요새 손님은 좀 많이 오세요.
손님이요? 조금 잠잠했다가 또 어제 엊그저 일요일 월요일 날 매출이 높았거든요. 오늘은 또 예상이 안 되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는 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손목이 안 좋아가지고
어,
맨날 일하다 보니까 얘도 몸이 금방 망가지더라고요.
많이 안 좋으세요?
잘 안 돌아갈 정도? 고질병일 거예요 아마. 요식업 한 사람들은 다 손목 안 좋을 거예요. 치료를 제때제때 못 받으니까, 시간이 없고 하니까. 그리고 칼질 같은 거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칼질을 진짜 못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많이 연습하느라.
이렇게 하면 좀 나아요?
근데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그나마 버틸만 해요.
병원은 가보셨어요?
병원 갈 시간이 <laughs> 없어요.
그래도 갔다 오셔야죠.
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가야죠. 진짜 응급실 가야 되는 상황만 아니면은 웬만하면 그냥 다 가게에 있으려고 해요.
잘하시는데요?
뭐 이 정도면 진짜 못하는 거예요.
그럼 연습을 많이 하셨었어요?
진짜 하루에 한 많게는 막 15개씩 썰고 15단. 그리고 그거 막 쟁여놨다가 막 쓰고.
와.
뭐 장사하고 음식점 하는 사람이 칼질 못해가지고 쪽당하는 것보다는 연습해가지고 어디 가서 그냥 쪽팔리진 말자, 이 정도만 해야죠.
어,
이거는 이제 별건 아닌데 MZ 세대들이라면은 좋아할 만한 거죠.
네.
사실 여자들이 국물 요리를 먹는데 머리가 빠져.
네.
머리 긴 사람들. 그러면은 기분이 나쁘죠.
아,
그런 거를 대비해서 머리끈.
네. 네. 이 위에 쪽지는 뭐예요?
아, 이거요? 이거는 이제 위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에 먼지 쌓이고 막 라면 먹다 튀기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될 걸 방지해서 먼지 쌓이는 거랑 뭐 튀기는 거랑 방지해서 아래 접시부터 사용해 달라 하면서 위에 붙여놓은 거죠.
와, 이거 되게 세심하네요.
그렇죠. 세심하게 신경 쓰는 거죠, 이런 거 하나. 아, 요거 손님들이 생각보다 막 모르더라고요.
네.
가차 기계인데 시그니처 메뉴 주문한 사람들 있잖아요.
네.
이거 그 메뉴를 주문하신 분들한테는 코인이 나가요.
음,
그 코인을 넣어서 돌렸을 때 뭐 1등이 되면은 한 그릇 더, 2등이 되면은 그냥 기본 파이탄 하나.
어, 이게 뭐예요?
이제 요거 비누인데 이렇게 누르면은 뽁 하고 이렇게 꽃무늬처럼 나와요.
예. 아, 누르면 나오는 거예요. 좋아하시겠네, 손님들이.
좋아하죠. 재밌어서 막 10번씩 하고 가는 사람들 있어요.
지금 무슨 메뉴 들어왔어요?
이제 저희 기본 베스트 메뉴랑요, 새로 나온 신메뉴 땡초 파이탄이라고 이제 불향을 입혀주고
얼마나 끓여서 나가면 돼요?
타이머 34초 안에 끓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빨리 끝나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그 주위 비슷한 나이대 분들은 사실 지금 이제 학교 다니거나 아니면은 놀기 바쁜 나이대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네. 그쵸, 뭐 술도 먹고 그런 게 저희 나이 때 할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뭐 저는 늘 항상 일만 하면서 누구나 하고 싶어서 하겠어요. 진짜 해야 되니까 하는 일이고 해야 될 것도 열심히 하고 살아라 라고 말해주고 싶네요.
그럼 사장님은 꿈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열심히 사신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서.
대표가 되고 싶어요. 여기 앞치마 CEO가 아니라 이제 <laughs> CEO가 이 CEO가 아니라 이제 진짜 그 딱 테이블의 CEO 딱 적혀져요. 회장님, 이재용 회장님 이런 것처럼.
어, 큰 사무실에.
네, 딱 앉아가지고. 아우, 또 뭐 생각만 해도 멋있네요. 네. 앞에 기본 파이탄 드릴게요.
이건 차슈가 되게 많네요.
이거는 이제 시그니처 메뉴거든요. 차슈를 이렇게 둘러서 먹는 거예요.
가져갈게요.
네.
파이탄인데 아기엔 없이.
네. 생활의 달인이죠. 맛있게 드세요. 그 3, 4번 나가면 끝.
다 나갔나요?
네, 다 나왔어요.
이거 나가는 메뉴예요?
아니요, 메뉴에 없어요. 이렇게 먹어요.
아, 식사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앉아 드시죠, 여기서.
바빠가지고.
어,
주방장이 주방을 지켜야죠.
맛있게 이것저것 좀 넣어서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맛있어요. 네. 빨리 먹고 일해야 되니까.
어, 매일 일상인 거예요?
네.
힘들진 않으세요?
힘들어요. 근데 재밌어요. 돈 버니까.
마지막으로 사장님이 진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뭘까요?
본인한테 주어진 일 열심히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항상 누굴 도와주든 뭘 하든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요. 모든 사람이. 그래야 성공합니다. 무조건. 어서 오세요. 그리고 성신여대 오셔가지고 맨지 이장우 찾으시면 되세요. 맨지라면집 이장우. 그럼 저 있을 거예요.
아, 진짜 이장우 좀 닮았는데요?
<laughs> 나중에 한번 닮은 꼴 대회 이런 거 한번 나가보게요. 닮은 꼴 대회. 저희 이번 달 매출이거든요. 저
10월달이요.
네, 10월 달 4,700. 아직 5,000 아직 안 됐어요. 원래는 한 6,000, 7,000, 6, 7,000?
원래는 6, 7천 나와요.
겨울 되면 6, 7천에서 1억까지 나오고.